아니 이 새끼는 녹화 버튼 어딨나? 아, 새해부터 왜 이렇게 스팸 메시지가 많이 온 거야. 아이씨, 짜증나게. 이씨. 그런 의미에서 스팸 먹어야지. <laughs> 도마 어딨어? 아니 집구석에 말이야 도마도 없고. 도마 여기 있잖아. 헤헤, 스팸 먹어야지. 이거는 스팸이다. 스팸을 쫙 깐 다음에 그래서 아씨, 어, 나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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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나오라고 이렇게 나와라. 그렇지. 에에에에 스팸 먹어야지. 어? 어? 뭐야 이게 크기랑 모양이 뒤죽박죽이잖아! 네, 여러분들 이렇게 스팸을 자르다 보면 이렇게 엉성하고 개판, 이렇게 무너지고 거의 이렇게 잣같이 자르는 경우들이 있으실 겁니다. 그래서 오늘 가져온 아주 개 신박하고 개쩌는 갱중제비 돌아버리는 신박한 아이템, 바로 스팸 도마! <laughs> 요 녀석만 있으면 이렇게 자를 일은 더 이상 없을 겁니다. 사용법은 아주 간단해요. 먼저 이렇게 도마 위에 스팸 도마를 올려줍니다. 두 번째, 스팸을 꺼내줍니다. 그 다음에 나와라. 새끼 왜 안 나와? 아, 아, 씨. 그 다음에 이렇게 스팸 도마 위에 올려줍니다. 오! 그 다음에 칼을 갖다 대고 짜잔! 이렇게 일정하게 썰어줄 수가 있다니! 거의 백이십 센티미터로 아주 간결하고 디테일하게 정사각형으로 잘랐습니다. 신기하죠? 음, 신기하다. 어, 여러분들도 이 스팸 도마만 있으면 이렇게 저처럼 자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덤으로 여자 앞에서 이렇게 멋지게 자르시면 여자친구도 생길 수도 있어요.
They ask you how you are, you just have to say that you're fine when you're not really fine, but you just.
어, 어, 아주 깔끔하게 잘려서 그런지 아주 잘 익고 있는걸? 오, 아, 오, 아주 아름다운 빛깔이 돌아. 응? 응? 뭐가? 응? 스팸 도마로 자른 스팸과 밥이 완성됐어요. 한번 먹어볼까요? 한 점. 오, 정말 이렇게 만들어주면 새해에는 여자친구가 생기겠는걸? 맛있다. <laughs> 올해는 저도 벚꽃도 보고 영화관도 가고 손도 잡고 예쁜 사랑 해보고 싶어요. 이천십팔 년님, 이천십팔 년에 여자친구 꼭 생기게 해주세요. <laughs> 아, 씨발.